그건 아니야.
네, 아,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은데.
<laughs> 네.
네. 네.
이거는 너무했다.
네.
아, 근데 저희가 이제 이 노래로 인해서 그냥 어 <laughs> 예를 들어서 그냥 아 우리 휘인이 이랬는데 갑자기 손이 안 닿니 이런 식으로
이게 그 주문에 걸렸어요. 맞아요. 우리 휘인이 이러면 맞아요.
<laughs> 그래버리니까. 근데 이제 직원분들도 그러시더라고요. <laughs> 그러니까 이제는
네. 아, 약간 이제 멤버분들 오늘 분위기를 보니까 어, 휘인 씨 약간 놀리는 재미에 약간 분위기가 약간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아, 물론 친분이 친하니까 이제 뭐 당연히 그러겠지만.
아 그럼요.
네. 아, 너무 보기 좋습니다.
아
네. 아, 근데 뭐, 어, 얘기 들어보니까 또 무슨 그 헐리우드 여배우 클레이, 클로이 모리, 클레이 모리츠? 네. 가 뭐 이 곡을 되게 좋아한다고 그랬다는 것 같은데. 네, 혹시 뭐 그 전에 사전에 뭐 약간 연락이 좀 됐거나 그런 건 아니고요?
네 맞아요. 아니에요.
전혀!
네.
아, 전혀 모르는데.
네. 네.
어, 그래서 그 이후로 그러면은 그 친분이 좀 어느 정도 쌓였나요? 어떻게 됐나요?
아니요, 전혀.
아, 그냥 말만 한 거구나?
그냥 이제
한 번 뵀어요.
아, 한 번?
딱 한 번 뵀는데 이제 저희 영상을 보시고 유튜브로 아, 네, 거기로 영상을 보시고 어, 네.
네. 네네, 유튜브. 아, 행사니까 괜찮아요. 행사니까 괜찮아요. 네네. 네. 네, 유튜브 영상 보시고. 네네.
보시고 이제 어 너무 재밌다. 노래 너무 재밌다.
아.
해서 만나고 싶다고 이제 연락을 주셔가지고 이제 방송국에 오셨더라고요.
오.
저희 있는 대로.
오.
그래서 만나서 얘기도 하고.
오.
근데 좀 아쉬웠어요.
네.
저희가 이제 영어를 제대로 못하니까 그냥 이제 그분은 이제 아, 예, 네, 이러면은 이제 저희는 Thank you.
네. 네.
Let's Let's go만 맞아.
맞아요. 오십 번을 외쳤어요.
Let's go.
계속 뭐만 하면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계속.
Let's go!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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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혹시 뭐, 아, 미국에 초대를 해준다던가 뭐 그런 얘기는 없었나요?
맞아요. 아, 집에 놀러 오라고.
아, 진짜?
네. 자, 나중에 미국 오면은 자기 집에 놀러 오라고 하시더라고요.
오. 어, 연락처가 혹시 개인 연락처 따로?
그렇진 않았어요.
아, <laughs> 아, 이럴 때 라인도 한번 타셔야.
<laughs> 그렇진 않았어요. 그래서 확답을 받아놓긴 했는데 가서 한번 연락을 드려보려고요.
네. 네. 아, 그럼요.
가게 되면
아, 그럼요, 그럼요.
일단 저희가 영어를 배워야 돼요.
영어를 배워야 될 것 같아요.
아니죠. 영어 되시는 분 한 분 모시고 가면 되죠.
그죠?
예. 그분하고 쓰시면 되죠. 네. 유모의 여성분, 네. 모시고 가셔서, 어, 그, 클레이, 클레이 모리츠? 클로이 모리츠? 네, 정확한 클레이인가요? 클로이. 아, 클로이 모리츠. 아, 죄송합니다. 제가 그분보다는 마마무를 더 좋아하기 때문에. 네. 관심이 없어요, 별로. 네. 클로이 모리츠. 어, 이거 인맥 쌓고, 그러면서 이제 가는 거죠, 이제. 어, 이거 범치.